한 라인 자체가 전부 죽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일 년 이자가 이억 육천만 원 가까이 되고요. 한 달 이자만 이천만 원 가까이 됩니다. 이십칠억이 그냥 날라 십일 개월 사이에. 여기 완전 옷가게의 메인인 코너 자리가 현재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다 공실로 방치되어 있는 현장 되겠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이팅의 팔콘입니다. 긴급출동 부동산 일일구에서는 오늘 신촌과 이대 상권, 코로나 이후 상권이 무너졌다고 해서 그 현장을 찾아보게 됐습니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아, 이화여대 아닙니다. 저 역시도 대학교 생활을 신촌 이대 쪽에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상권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요. 제가 학교 다닐 때 특히 이대 앞쪽이랑 신촌은 어마어마한 번화가였습니다. 하지만 젠트리피케이션과 높은 임대료, 코로나를 겪으면서 지금 상권이 무너졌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현장을 오게 됐습니다. 일단 이대 안에 왔는데 학교가 아, 굉장히 예쁘네요. 일단 저희가 학교를 찍을 건 아니기 때문에 학교에서 정문 쪽으로 바로 나가서 지금 상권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문 쪽에서 걸어 나가고 있습니다. 왼쪽을 보면 상가들이 아주 정상적으로 잘 들어차져 있는 걸로 보여주고요. 이 시간대 평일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동하는 차량이라든지 대학교 상권이기 때문에 대학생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유동인구가 이렇게 쭉 돌아보면 굉장히 적지 않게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상권이 지금 죽었다는 것이 무색하게 신축 건물을 짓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무슨 문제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일단 정문을 바로 나오자마자 정면 코너 자리, 제일 좋은 자리죠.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자리가 현재 공실로 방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코너를 보면 아파트 단지도 끼고, 끼고 있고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코너 자리 높은 임대료 때문에 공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과연 이대 쪽 상권이 어떤지 조금 더 둘러볼 건데 지금 바로 이쪽만 봐도 현재 공실로 비어 있고요. 신촌으로 내려가는 거리 쪽을 보면 가게가 차 있는 걸로 일 차적으로 보이긴 하지만 지금 바로 옆에 있는 건물도 일 층이 공실입니다. 공실로 굳게 닫혀 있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또 고개를 돌리면 내추럴 저기도 임대 문의가 붙여져 있고요. 바로 옆에 있는 건물도 현재 공실이에요. 바로 옆에 있는 건물도 불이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꺼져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많이 다님에도 불구하고 공실인 현장이 너무 신기합니다. 왼쪽에 지금 보면 건물이 가장 나름 최근에 신축한 건물로 보여지는데 이 층에 현재 임차가 들어와져 있고요. 일 층 임대 문의가 붙여져 있고 상층부를 보게 되면 아직 임차가 정상적으로 맞춰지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왼쪽 편 코너 자리도 공실 상태임을 볼 수 있어요.
겉으로는 간판이 붙여져 있, 있지만 오른쪽도 지금 저 건물 공실이고요. 그리고 여기 일 층도 현재 공실입니다. 대형 프랜차이즈인 미샤가 있던 자리 역시 현재 일 층이 공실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건물 역시 현재 일 층 공실이고요. 일 층 전체 호실, 이 층 전체 호실, 그리고 오른쪽 간판을 보면 삼, 사 층 다 공실로 방치되어 있는 현장 되겠어요. 지금 맞은편에 보이는 이 건물이 전체 다 공실입니다. 이게 지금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간판들이 아직 붙어있기 때문에 공실의 느낌을 많이 받지 못하는데요. 거의 한 라인 자체가 전부 죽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발콘이 여기 또 신촌 이대 상권을 많이 이용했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때랑 비교하면 상황이 좀 어떤 것 같나요?
어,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대학교를 신촌 쪽에서 보내기 때문에 특히 여기는 많이 왔었습니다. 그때 당시 여자친구도 있었기 때문에 여자친구와 옷 쇼핑하기 위해서도 많이 왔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온라인 쇼핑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되어 있지 않아서 여기 이대하면 전국에서 알아주는 옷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때 동대문, 두타, 밀레올에 이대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옷 상권이었고요. 여기 공실을 당연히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완전 빽빽하게 채워져 있는 상태였었는데 지금 제가 오랜 시간이 걸쳐서 여기 와보게 됐는데 놀라우리만큼 현재 공실이 유지되고 있어요. 과연 이게 단순한 코로나 때문인지 상권에 또 다른 이유가 있어서인지는 제가 상가 인터뷰도 한번 해보면서 그 이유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 여기 안쪽으로 가봐야 됩니다. 안쪽으로 가면 옷 상권이 있는데 거기가 완전히 몰락을 하고 지금 현재 거의 주거용 오피스텔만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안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발콘이 근데 여기가 한창이었을 때는 여기가 진짜 사람에 쓸려다닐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음, 음. 어, 어, 정말 많았었죠. 와, 근데 저도 이게 아까도 말씀드린 일 차적으로 딱 보기에는 괜찮아 보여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 제대로 보면 공실이 저도 놀라울 만큼 좀 많긴 합니다. 저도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정말 여기서 옷 많이 샀었거든요. 그때 반팔 티셔츠 사천 원 할 때, 사천 원 하던 시절에 옷을 샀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정말 번화했었던 이대 옷가게 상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옷가게들도 많이 없어지고 이런 느낌 있는 식당들도 이제 많이 들어왔고요. 하지만 바로 왼쪽에 보면 셔터가 문이 굳게 닫혀져 있는 상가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도 현재 공실로 되어 있고요. 지금 오른쪽 편을 보면 이렇게 큰 신축 건물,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는 신축 건물, 그리고 맞은편에도 지금 신축을 하고 있고, 여기서 또 보면 여기 완전 옷가게의 메인인 코너 자리가 현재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다 공실은 아닙니다. 일부 상가들이 차 있는 곳들도 있지만 지금 현재 공실로 되어 있고, 오른쪽 이 코너 자리도 현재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 코너 바로 밑에 있는, 정말 장사를 한다고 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게 앞에 데크도 있고 어닝도 달 수 있는 이 건물 역시도 현재 공실로 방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상반되게 위쪽에 보면 오피스텔이 굉장히 많죠. 주거용 오피스텔만 어마어마하게 지어졌고, 지금 오른쪽에도 펜스 쳐진 곳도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거용 오피스텔이 많은 이유는 한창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선풍적인 인기가 있었을 때, 부동산 상승기일 때 여기가 용도 지역 상으로는 상업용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보시다시피 건축물을 높게 지을 수 있게 됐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작은 가게에서 장사를 하는 것보다 분양 및 임대, 매매 수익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주거용 시설들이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서 오히려 상권 자체가 죽게 되는 꼴이 됩니다. 지금 주거용을 짓는 바로 앞쪽도 봐도 다 공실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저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우, 저는 여기 이십 년 넘었어요, 여기.
<gasps> 이십 년이요?
근데 이십 년 넘게 해왔는데, 네, 지금 뭐,
네.
예전에 이대나 신촌 엄청 잘 됐었잖아요.
그쵸.
그때는 어땠어요?
아유, 그때 옛날에 신촌 뭐 좀 와보셨어요?
아, 저 학교 여기 나와가지고
어, 맨날 왔었어요.
어, 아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막 발 디딜 틈도 없었고, 주말 되면은 여기 뭐 사람들 막 바글바글 해가지고 막
어, 장난 아니었죠.
아.
뒤통수만 새까맣게 보이고 막 그랬잖아요.
<laughs>
아, 그래서 저, 아, 그래도 너무 신기해가지고 여쭤보게 됐거든요. 사람이 너무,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갖고 요즘에는 뭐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도 올해 말까지만 하고 이제 가게 정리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네. 네.
그, 그 예전에는 뭐 엄청났었지. 뭐 그때 당시에 권리금이 얼마였을 것 같아요?
권리금이요? 이거 뭐 매출에 따라 하니까 한 삼, 사천 정도 하지 않을까요?
아유, 삼, 사천 택도 없었지. 여기 그때 여기는 한 삼, 사억 줘야 들어오.
택도 없어요?
삼, 사억이요? 이 조그만.
사장님?
그럼요. 월세도 여기 한 천만 원 가까이 됐었는데 뭐, 뭐 장사가 뭐 워낙 잘 되니까 다들 그 월, 월세 천만 원씩 내고 뭐 권리금 돈 벌어서 그렇게 권리금 주고 들어오고 완전 뭐 난리였지 뭐.
<gasps> 와. 아. 아.
아, 하긴 그때는 뭐 워낙 잘 됐었으니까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럼 사장님 궁금한 게 도대체 이게 왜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예요? 공실도 많아지고.
뭐 코로나 전부터 뭐 학생들 좀 빠져나가고 또 코로나 때 이제 또 뭐 학교도 학생들이 안 나오고 관광객도 없고 그러니까 뭐 코로나가 완전히 뭐 작살낸 거죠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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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아, 여기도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또 연대가 또 송도로 또 일 학년들을 보내잖아요.
아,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그것 때문에 여기 또 일 학년들도 없고 다 온라인으로 다 구매하고.
아, 저는
아, 코로나랑 온라인 때문에 여기 직격탄을 받았구나.
팔콘님, 여기 이대 앞이 이 정도면 신촌 쪽은 더 심각할 것 같은데 신촌은 좀 어떤가요?
맞아요. 지금 신촌도 저희가 상권을 한번 보러 갈 건데 지금 전국적으로도 대학교 상권이 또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소비 패턴의 변화도 있고 홍대와 연남동 이렇게 특색 있는 상권들이 많이 발달하면서 기존 단순 소매 위주의 영업을 했던 곳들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신촌 쪽은 소규모 상가 공실률이 약 이십이 퍼센트로 서울시 전체 평균보다 네 배 가까이 지금 높다고 하고요. 이천 년대 초반에 신촌에 앞다퉈서 입점했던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다 폐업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크리스피 도넛 신촌점의 폐업을 시작으로 해서 투썸 플레이스 일 호점도 문을 닫았고요. 작년 일월에 롯데리아까지 이탈을 했고 이천십팔 년도에 오픈했던 무인양품 플래그십 스토어도 매출 부진으로 계약 연장 없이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대중교통 전용 지구를 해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메인 상권이 연세로 지역은 사십사 점 오 퍼센트나 감소했고 연대 정문 앞으로 다니는 통행자도 사십일 점 칠 퍼센트로 줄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유동인구를 확보하기 위해서 계획했던 거 또 풀었던 것들이 정작 매출 감소로 이어지고 있는 현장이라고 해요. 지금 이대 상권을 지나서 명물거리 쪽으로 가는 곳은 사람들이 그래도 가게들이 공실이 이제 점점 안 보이고 채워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팔콘님, 여기는 연대 학생들이 더 많아서 여기가 더 잘 채워져 있는 건가요?
음, 음. 아, 근데 이거는 또 조금 더 가서 봐야겠지만 연대도 이제 일 학년들이 저희 송도의 캠퍼스로 와요. 솔직히 피디님도 대학교 일 학년 때 술을 제일 많이 먹었죠. 소비를 제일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일 학년들이. 구매력이 가장 높은 일 학년들이 송도로 가면서 신촌 역시도 예전만 하지 못하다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기에는 이쪽 라인이 오히려 더 공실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이대와 거기 연대생들의 중간 지점이라서 공실이 점점 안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좀 다행으로 보이긴 하는데 조금 더 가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지금 여기 이 건물도 가장 최근에 지은 건물인데 임대가 붙여져 있고 전층 임대문이 전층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옛날에 지어진 건물들이라 거의 다 이런 건물들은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은 굉장히 좋은 건물로 인지가 됨에도 불구하고 현재 공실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맞은편에 보면 이 건물이 현재 통으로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통으로 이제 아주 오랜 기간 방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신촌 명물거리 메인 쪽으로 왔는데요. 메인 쪽으로 딱 들어오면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있는 올리브영이 일 층에 보입니다. 그런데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지금 이, 이 빌딩이 현재 전체 공실로 되어 있어요.
건물이 깨끗해 보이는데 왜 이렇게 통으로 공실로 비어 있을까요?
아, 이 건물은 저도 예전에 투자를 할 때 한창 검토했던 건물인데요. 토지가 몇 평으로 보이세요? 보기에?
아, 엄청 작은 것 같은데 한 서른 평 정도 될 것 같은데?
오, 야, 이씨, 눈 좋다. 이게 맞아요. 삼십 평 건물이고 이게 작년 이천이십삼 년 사월 달에 오십억에 매매가 됐어요.
어, 어,
근데 작은 평치고는 건물을 굉장히 잘 지어가지고 처음에 건축했던 사람이 십몇 억의 차익을 남기고 매각했던 물건으로 유명한 물건이긴 합니다. 건물도 보면 작은 건물이지만 사 층에 저렇게 위에 한 개 층을 더 있는 것처럼 하면서 건물도 커 보이잖아요. 이게 오십억에 대해서 사 퍼센트 이자만 따져도 일 년 이자가 이억이고요. 한 달 이자가 간단히 계산해도 한 천칠백, 육백 정도 나옵니다. 여기가 육십 평 정도 되는 토지인데 이 건물의 히스토리가 되게 놀라워요. 이게 가장 비싸게 팔렸을 때가 이천 년도에, 이천 년대 분위기 좋았죠.
네.
그때 얼마에 팔렸을 것 같아요?
한 삼, 사십억?
<laughs> 앞에 건물 보다가 이거 보니까 그래 보이죠? 이게 얼마에 팔렸었냐면 디스코 데이터를 보면 팔십팔억에 팔렸어요.
에이, 팔십팔억이요?
자, 이 건물이 팔십팔억에 팔렸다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날 매입하고 나서 사 년 정도 지났죠. 삼 년 반 정도 지나고 나서 팔십억에 매각이 됩니다. 샀던 사람은 한 십억 정도 손해를 본 거죠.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팔십억에 샀는데 이천이십사 년 말에 십이월 달에 다시 팔려요. 그때가 언제였어요? 장이 언, 엄청 안 좋을 때였죠. 오십삼억에 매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산 사람이 사고 나서 잘못 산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억의 손해를 보고 팔게 된 매물인데, 이거 산 사람은 투자자고 사고 나서 현재 매물로 다시 육십육억에 올려놨어요. 월세 사 퍼센트로 잡으면 일 년 이자가 이억 육천만 원 가까이 되고요. 한 달 이자만 약 이천만 원 가까이 됩니다. 이십칠억이 그냥 날라간 거예요.
십일 개월 사이에. 현대백화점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확실히 이대와는 다르게 공실 상가는 많이 보이진 않아요. 그죠? 많이 보이진 않고 지금 저기 코너 건물, 코너 건물이 현재 임대 문의 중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기도 평당 월세가 사십만 원 가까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보면 노브랜드도 있고 다이소도 있으면서 이쪽 거리는 공실이 많지 않은 걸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 이쪽 완전 메인 쪽으로 오면 거의 공실이 없이 가게들이 장사도 잘 되고 어, 손님들도 많이 있고.
알코님이 말씀하신 갈비도 아직 잘 살아있습니다.
아, 여기가 야, 진짜 야, 대단하다. 나 저 형제가 되고 싶은데. 저기가 어디냐면요, 제가 대학교 때 저 지방 출신이었잖아요. 대학교 때 친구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신촌에서 제일 비싼 고깃집 데려가준다고 하면 가던 데가 저기였어요. 아, 나 이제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자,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제 현대백화점 뒤쪽이고요. 현대백화점 뒤쪽은 크게 공실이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일단 현대백화점 뒤쪽은 아예 공실이 없는 것 같긴 한데요. 지금 혹시 이 건물 보이세요? 이 건물 임대 붙여져 있고 저기 카페 안 있고 여기 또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깔세 매장이 있거든요. 저기 이 건물이 현재 경매로 진행 중인 거예요. 이백팔십억에 진행 중인 건물 되겠어요. 경매 진행 중인 이 건물 바로 오른쪽 건물도 신축 건물로 보이는데 현재 일부 상층부 한두 개를 제외하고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보면 지금 저기 저 건물도 공실로 되어 있어요.
유동인구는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통건물 공실이 많은 이유가 있을까요?
이쪽이 원래는 한 굉장히 장기간, 장기간 원래 대중교통만 다닐 수 있는 길로 묶여 있다가 얼마 전에 풀렸습니다. 이제 일반 차량도 움직이게 됐는데 그러면서 상권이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기대도 했지만 결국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상가로 직접적으로 진입을 하고 주차 시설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 통행량은 증가했지만 직접적인 상권에 대한 혜택은 없었고요. 지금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알 거예요. 예전에 대형 매장들이 들어왔는데 월세가 엄청나게 높아지면서 지금 여기 보면 평당 백만 원을 호가하는 상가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걸 견딜 수 없었던 업체들이 빠져나오고 나서 코로나 겪고 지금 이대와 홍대, 연남동 쪽과는 또 결이 다르잖아요. 거기는 컨셉도 있고 외국인들도 많이 오는데 그러한 것들이 없이 단순화된 상가들이 있으면서 젠트리피케이션을 견디지 못한 현장 되겠어요. 네, 오늘 이렇게 신촌 이대 쪽 상권을 봤습니다. 근데 이대 쪽 정문은 정말 초토화가 된 현장을 볼 수 있었고요. 근데 지금 부동산 침체기도 되면서 어떻게 극복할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촌 쪽은 다행히 그것만큼은 아니었지만 많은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들이 빠져나가고 중간중간 큰 상가들의 공실이 많이 보이는 현장도 있었고, 지금 오른쪽에 바로 경매로 진행 중인 물건까지 있는 걸 보게 됐습니다. 정말 저도 대학교 다닐 때 정말 많이 다녔던 곳인데요. 여기는 그때 다닐 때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이대 쪽이 저렇게 바뀐 건 정말 놀라웠었습니다. 정말 권리금만 해도 몇 억에 평당 월세가 백만 원이 넘어가는 아주 머리만 보일 정도로 대단했던 상권이 시대적 변화와 코로나라는 전 세계적인 역풍을 맞으면서 회복할 수 없는 단계까지 들어간 현장을 보게 됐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여드린 건 부동산은 당장에 이런 것들을 모르면 당장에 눈앞에 있는 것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이대 상권이 저렇게 된 것도 정말 오랜 기간 부동산 시장의 상승과 하락, 그리고 국제적인 어려움 등이 아주 장기간에 걸쳐서 발생하면서 몰락한 현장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하실 때 이런 내용들을 잘 숙지를 하시고 언젠가 내가 선택을 해야 될 때 올바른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